강한손 터치 모니터는 시각장애인을 위한 삼십이 인치 대형 확대 모니터입니다. 손이나 펜과 같은 도구로 마우스 터치와 화면 확대가 가능해 마우스 사용이 어려운 시각장애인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손가락으로 화면을 벌려 확대할 수 있고 고성능 스피커가 장착되어 있어서 스크린 리더, 나레이터 기능 활용도 가능합니다. 스탠드형 거치대가 들어있고 벽걸이 방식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삼십이 인치 대형 화면으로 시야각이 좁은 시각장애인의 가독성을 높여줍니다. 적외선 터치 방식으로 내구성이 강해 어떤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제품 가격은 구십육만 원이고 정부 지원 팔십 퍼센트로 일반 장애인 대상자는 십구만 이천 원에 구입하실 수 있고 기초수급 대상자와 차상위 계층 장애인은 구만 육천 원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.